안녕하세요. MDpass의 김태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사실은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가 성적은 다 맞춰놨단 말이에요. 선생님, 저 같은 경우 이제 dentist를 가야 될까요? 아니면 메디컬 스쿨을 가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누군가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로서는 이제 이게 정말 어려운 게 입시만 딱 입시적인 부분만 놓고 한 다음에 너 성적이라던가 무슨 이런 걸만 보고 한 다음에 어디를 합격할 수 있겠느냐라고 질문한다면 그냥 그것에 대해서 뭐냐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는데, 그냥 워낙에 다 잘하는 친구여가지고 진짜 의대를 가던가 치대를 가던가 이거를 거의 뭐 선택할 수 있는 수준의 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의대가 낫겠습니까? 치대가 낫겠습니까? 한마디로 장래의 진로를 물어봤었을 때 사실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아니, 이게 어떤 학생의 인생을 바꾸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학생을 알게 되는 건 뭐 한 1년 남짓, 뭐 한 6개월 남짓 되는 상황에서, 선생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커리어 선택해야 될까요? 누군가 저한테 이제 물어본다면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게 상당히, <laughs> 어떻게 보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중에서 어느 게 더 나을지를 결정하는 것은 이제 학생이 알아서 선택을 한번 해봐라는 정도로 이 얘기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치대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의대에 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니까 4년 동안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난 다음에 4년 동안 이제 치대를 더 다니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practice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general practice라던가 이런 거를 하는 게 가능하고, 만약에 좀 더 가고 싶으면 그때 스페셜리스트를 따던가 말던가 그거는 자기 결정하는 건데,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general practitioner가 되면서 4년 만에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열심히 돈을 많이 쉽게 심지어 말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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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게 됩니다. 그래서 메디컬 스쿨 같은 경우는 4년을 다니고 난 다음에 4년을 대학을 다니고 4년을 인턴을 하고 4년을 레지던트해서 총 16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만 봐도 그 동안에 이제 물론 이제 인턴이라든가 레지던트를 하면서는 이제 돈을 벌고 이제 뭔가 이제 조금이나마 salary가 생기긴 해요. 5만 불, 한 8만 불 정도 salary를 받고 일을 하기는 하지만 그 정도 salary를 받고 일하는 것에 비하면 너무 업무 강도가 너무 세질 않나라는 생각을 솔직히 조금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닥터들이 이제 dentist보다 돈 더 많이 버느냐라고 말씀하신다면 또 그것도 <laughs> 아닙니다. 왜냐면 dentist들은 나중에 4년 정도 이제 졸업하고 난 다음에 또 한 4년 정도 어딘 가서 이제 practice를 좀 하고 나면은 자기 클리닉을 차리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클리닉 같은 경우는 사실 비즈니스가 돼버리기 때문에 케바케긴 하지만 뭔가 비즈니스가 잘 되는 dentist들은 훨씬 더 닥터보다 많이 벌고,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닥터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못 벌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자기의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전 개인적으로 치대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자, 한번 또 치대의 승리입니다. 왜냐면 제 친구들을 봐도 이제 치과를 나온 친구들이 이제 의대를 나온 친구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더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제 주변의 친구들은 최소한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부의 난이도와 입시 난이도인데, 입시의 난이도 같은 경우 이제 MCAT과 DAT를 동시에 둘 다 쳐봤던 저로서는 MCAT이 DAT에 비해서 정확하게 두 배, 두 배가 뭡니까? 한 3배 정도는 어렵어요. 진짜 3배 정도 어려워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MCAT은 DAT에 비해서 그냥 너무 어려워요. 그냥 period. 너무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는 데서는 제가 치대는 이제 돈과 시간과 의지만 있으면 무조건 제가 치대를 합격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의대는 돈과 시간과 의지를 갖고 온다고 해서 이렇게 취직을 이렇게 합격을 시켜드린다는 보장을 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냥 열심히 한 학생들은 붙을 것이고 아닌 학생은 떨어질 것이지만, DAT가 dental school 같은 경우는 그냥 열심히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 그냥 거의 확정적으로 붙여드리는 건 저희가 솔직히 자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너무 이제 이렇게 일방적으로 치대가 좋고 의대가 너무 안 좋은 거 아니냐. 딱 하나 의대가 좋은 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자기가 이제 클리닉을 차릴 수 있게 되었을 때, 내가 패밀리 닥터를 차릴 수 있게 되었을 때, dentist들은 환자가 오면 무조건 수술입니다. 스케일링을 해도 수술이고, 그다음에 충치를 해도 수술이고, 임플란트를 해도 수술이고, 하여간 뭐만 하면 무조건 입을 열고 나는 진짜 현재 누군가 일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dentist, 그냥 진짜 의사들은 뭐 정신과 의사거나 이렇게 할 때는 솔직히 이게 들어서 상담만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을 보내잖아요. 찾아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뭔가 푹 쉬세요. 약 처방해주고 바로바로 이렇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는 dentist들보다는 이제 메디컬 스쿨에 있는 닥터들이 일이 조금 더 쉽습니다. 그렇게 되는 과가 있고 그렇게 안 되는 과가 있기는 한데, 이제 그렇게 되는 과가 있다는 과정에서 자기가 전공을 이제 그쪽 과를 간다는 과정에서 가정을 하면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심장 쪽을 뭔가 심장외과를 전공한다 하더라도 이제 그런 게 아닌 건 패밀리 닥터로서 충분히 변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제 그런 쪽에 대한 장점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근데 그거는 무려 10년 정도를 더 일 공부를 하고 난 다음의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진짜 한도 끝도 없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누군가가 제 진짜 친동생, 남동생이거나 여동생이 뭔가 이제 오빠 나 치대를 갈까 의대를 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럼 뒤도 안 돌아보고 저는 치대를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는 것도 고생이 덜하고 가서도 고생이 덜하고 나와서도 <laughs> 고생이 덜한, 네, 뭔가 이제 저는 이제 제가 만약에 치대나 의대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저 같으면 치대를 선택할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정말 조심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치대가 더 낫습니까? 의대가 낫습니까? 라고 말을 한다면 정말 조심스럽죠. 왜냐면 이제 저의 말 한마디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어떤 학생이 진짜 저 때문에 치대를 가놓고 한 다음에 저한테 선생님 때문에 치대 갔잖아요. 이게 저한테 안 맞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긴 하지만 뭐 솔직한 심정으로는 치대가 압도적으로 좋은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적어도 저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치대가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치대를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돈과 시간과 의지만 있으면, 이 세 가지만 있으면요, 무조건 치대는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확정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이 궁금하시다 하면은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신다 치면 뭐 이런 게 개인 좀 너무나 어떻게 보면 확고한 개인 의견을 피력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치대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laughs> 이렇게 하면서 뭐 다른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저의 이제 어떻게 보면 짧은 소견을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 나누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MDpass의 김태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